Kims Food Science 킴스입니다. 오늘은 2018년 2회죠. 2018년 4월 28일에 주제되었던 식품산업기사 문제 중에 세 번째 과목 식품가공학 파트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잼 제조 시에 젤리점, 잼이 형성되는 완결점이죠. 젤리점을 결정하는 방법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잼을 만들다 보면 잼이 완전히 만들어졌는지 아닌지 그 완성점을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따라서 여러 방법을 통해서 이 젤리점을 결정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푼 테스트가 있습니다. 스푼 테스트는 뭐냐면 우리가 잼을 만들다가 나무 주걱을 이용해서 나무 주걱에서 잼이 떨어지는지 떨어지지 않는지 이렇게 생긴 나무 주걱을 이용해서 나무 주걱에서 잼이 완전히 점성을 가지고 있으면 잘 안 떨어지겠죠. 근데 잼이 아직 덜 됐으면 막 떨어질 거예요. 이렇게 확인하는 걸 스푼 테스트라고 하고요. 이와 비슷하게 어떤 컵에 찬 물을 넣고 이 찬 물에서 잼이 얼마나 퍼지는지를 보는 걸 컵 테스트라고 합니다. 맞는 방법. 또 잼이 되면 어떻게 돼요? 당도가 일정하게 유지되겠죠. 당도가 65%가 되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당도 측정 방법. 그리고 온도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온도가 약 104도에서 105도 정도 되면은 잼이 완성됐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나와 있는 알칼리 처리법은 펙틴의 분해 방법으로 잼 제조 시에 쓰이는 젤리점 결정 방법과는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식용유를 만들 때 식용유의 정제, 식용유의 안에 있는 여러가지 불순물을 빼내는 정제 공정으로 볼 수 없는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건 탈검입니다. 검이 뭐예요? 검이라고 하는 건 인지방이나 단백질 같은 끈적거리는 물질을 우리는 검이라고 부르죠. 탈검이니까 뭐예요? 이 검을 제거해주는 과정입니다. 정제 공정이 맞고요. 두 번째로 탈산, deacid, acid를 없애주는, 뭐를 이용해서? 알칼리를 이용해서 acid를 없애주는 deacidification 탈산 과정이 맞고요. 또 한 가지 탈색 과정을 거칩니다. 색소 성분과 더불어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탈색 과정도 정제 과정으로 볼 수 있어요. 정제 공정으로 볼 수 없는 건 3번에 나와 있는 산화입니다. 산화는 식용유의 정제 공정과는 관계가 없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우리가 과채류를 오랫동안 보관하고 싶어요. 이렇게 보관하는 걸 장기 저장이라고 하죠. 물론 냉장 또는 냉동 보관으로 장기 저장을 할 수도 있지만 공기 조성을 바꿈으로써도 장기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호흡을 하지 않도록 해주면 되겠죠. 호흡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산소를 낮게 유지해줘야 될 거예요. 2번이나 3번일 거고, 산소는 낮게 하고 CO2, 이산화탄소는 높게 하는 게 과채류를 장기 저장하는 데 바람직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산소를 낮춰서 호흡을 하지 못하게 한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지는 문제는 육류의 사후 경직에 대한 문제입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가 도축을 하고 나면은 고기가 살이 딱딱하게 굳습니다. 이걸 사후 경직이라고 부르죠. 사후 경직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호흡을 하지 않습니다. 호흡을 하지 않기 때문에 뭐가 없어요? ATP가 없죠. 그래서 뭐 있어요? 글리코겐을 분해합니다. 글리코겐이 분해되면 뭐가 나오죠? 산소, 호흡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젖산이 나와요. 젖산이 나오면 pH가 떨어집니다. 언제까지 떨어지냐? pH 약 5.4 또는 5.5까지 떨어져요. 정답은 3번 pH 5.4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어떤 걸 제조할 때 균질화는 잘 섞어주는 과정이죠. 잘 섞어주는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것은 네 가지 중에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겠지만 버터입니다. 버터를 만드는 과정에서는 균일화 과정, homogenization 과정이 없습니다. CU는 뭔가요? CU는 잘 안 들어봤죠? CU는 원유를 살균해서 포장시킨 우유를 우리 CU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인 우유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두부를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 두부 응고제를 씁니다. 두부는 응고시켜서 만들죠. 이 두부 응고제로 여러 가지 물질이 쓰일 수 있는데 각 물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물질 중에 많이 쓰는 물질 중 하나인 염화칼슘은 어떤 장점이 있어요? 응고 시간이 빠르고 보존성이 양호합니다. 맞는 설명이에요. 자, 그럼 다른 물질들 어떤 게 있고 어떤 설명이 틀렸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황산칼슘 쓰일 수 있어요. 황산칼슘의 장점은 사용이 편리한가요? 아닙니다. 황산칼슘의 경우에는 수율이 높은 건 맞아요. 하지만 황산칼슘은 불용성, 물에 잘 녹지 않거나 또는 난용성, 불용성은 아예 안 녹는다는 거, 난용성은 잘 녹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황산칼슘 물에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불편합니다. 염화칼슘의 경우 신맛이 있는 게 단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신맛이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는 건 4번에 나와 있는 글루코노 델타락톤입니다. 얘가 신맛을 갖고 있는 단점이 있고요. 4번에 나와 있는 설명, 수율이 낮고 거칠고 견고한 것은 염화칼슘에 대한 설명입니다. 서로 설명이 반대가 되어 있네요. 정답은 1번, 많이 쓰이는 염화칼슘의 경우에 응고시간이 빠르고 보존성이 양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덱스트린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덱스트린은 뭐죠? 덱스트린은 녹말을, 자, 원래 글루코즈가 이렇게 막 연결되어 있는 녹말을 어떻게 해요? 잘라냅니다. 뭘로 잘라내요? 효소를 이용해서 잘라내요. 잘라내는데 처음부터 다 완전히 분해될 수는 없고요. 처음에 자르면 일정 부분이 남아요. 이걸 덱스트린이라고 부릅니다. 처음에 듬성듬성하게 자라서 많이 아밀로즈로 많이 존재하는 걸 아밀로덱스트린이라고 불러요. 이건 아직 많이 안 잘린 거고요. 조금 더 잘라서 좀 듬성듬성하게 잘린 걸 에리스로덱스트린, 이거보다 더 자른 걸 아크로덱스트린, 그리고 완전히 잘려서 이 말토즈 단위로 존재하는 거 두 개씩 존재하는 걸 말토덱스트린이라고 부릅니다. 즉 내려갈수록 어때요? 더 많이 잘린 걸 의미해요. 더 작은 단위로 존재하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아밀로즈가 많이 존재하는지 아니면 잘린 게 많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요오드 반응을 시킵니다. 요오드 반응은 아밀로즈가 있을 때 어때요? 청색을 나타내고요. 조금 잘리고 나면 아밀로즈가 없으니까 적갈색을 나타내고, 더 잘리면 청색을 나타낼 수가 없겠죠. 아밀로즈가 거의 없어요. 이때는 담황색이나 또는 무색을 나타낸다고 알려져 있고요. 아예 말토즈 단위로 잘리게 되면 색이 없습니다. 색을 나타내지 않아요. 자, 따라서 잘못 연결된 것은 몇 번이겠어요? 정답은 3번. 아크로덱스트린의 경우에는 청색이 아니고 담황색이나 무색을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유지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쓸 수 있는데 적합하지 않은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들을 쓰고 있죠? 가장 쉽게 우리 참기름 짤 때 어때요? 기계적인 압력으로 기름을 짜낼 수 있습니다. 3번 맞는 설명. 이때 휘발성 용제, 유기용매를 사용해서 추출할 수 있겠죠. 또는 가열해서 기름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다 맞는 설명이고, 산을 첨가해서 가수분해시키는 건 유지를 채취하는 방법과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달걀을 분무 건조한 난분이라고 하는 건 달걀을 분무해서 건조시킨 거예요. 이걸 난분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색이 변합니다. 왜 색이 변하는지 갈변 반응과 관련된 반응을 물어보고 있어요. 갈변 반응 여러분 알고 있는 게 뭐 있어요? 마이야르 반응, 카라멜화 반응이 있습니다. 자, 일단 두 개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마이야르 반응은 뭐랑 뭐랑 반응하는 거예요? 단백질이랑 당이랑 반응하는 게 마이야르 반응. 카라멜화 반응은 당이 많을 때, 예를 들어 양파가 가열했을 때 변하는 것 또는 커피가 변하는 건 카라멜화 반응이었습니다. 폴리페놀 산화 반응, 아스코르빅산 산화 반응, 갈변 반응과 관계가 없다고 볼 수 있고요. 자, 두 개 중에 하나일 텐데 달걀에 많은 건 뭐예요? 단백질이죠. 단백질과 당이 반응을 해서 갈색으로 변하는 갈변 반응은 정답은 1번 마이야르 반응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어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류는 크게 적색육과, 적색육은 뭐예요? 살고기가 빨간색, 백색육은 살고기가 흰색입니다. 적색육하고 백색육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적색육은 히스티딘이 많고, 히스티딘은 뭐예요? 아미노산 중 하나. 백색육에는 글리신이나 알라닌이 많습니다. 맞는 설명이고, 이 어류는 비린내가 나요. 비린내 때문에 어류를 잘 못 먹는 사람들도 있는데 비린내의 성분은 뭐예요? 여러분 잘 알고 있죠? 트리메틸아민입니다. 뭔가 이름이 비슷해서 이거 답으로 고를 수 있지만 이 trimethylamine oxide는 트리메틸아민이 형성되기 전의 물질이에요. 자, 따라서 정답은 2번. 비린내의 주성분은 trimethylamine oxide 아니고요. 트리메틸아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어류는 사후에 잡고 나면 해당 사후경직 자기소화 부패 순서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류의 안구는 신선도가 저하되겠죠. 따라서 혼탁과 내부 침하가 진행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정답은 2번 비린내의 주성분은 트리메틸아민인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문제는 유지의 가공 시 수소 첨가의 목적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우리 유지 가공 시 수소 첨가, hydrogenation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데 일단 수소 첨가하는 건 뭔가요? 불포화 지방산을 감소시키고 이걸 포화 지방산으로 만들어서 산화 안정성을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트랜스 지방이 생길 수 있는 게 이 수소 첨가의 방법이었습니다. 산화 안정성 증가시키는 거 맞고요. 가소성과 경도를 부여해 물리적인 성질을 개선하는 거 맞죠? 자, 이렇게 수소를 첨가하는 이유는 뭐예요? 불포화를 포화로 만드는 이유는 끓는 점을 높이는 거예요. 끓는 점을 높이기 위해서 뭐에 쓰기 위해서? 튀김에 쓰기 위해서. 끓는 점이 높아진다는 건 융점. 융점은 뭐예요? 녹는 점. 녹는 점하고 응고점이 낮아질까요? 아니죠. 같이 높아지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수소를 첨가하게 되면 끓는 점도 높아지지만 융점, 융점은 녹는 점이랑 같은 말입니다. Melting point. 융점과 응고점이 높아지게 됩니다. 냄새, 색깔, 풍미를 개선하기 위해서 수소 첨가하는 거 맞고요. 자, 이어지는 문제, 내건성 곰팡이래요. 우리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식품위생학 공부할 때 많이 봤어요. 뭘 공부했었죠? 최저 수분활성도 값. 세균의 경우엔 몇이었어요? 0.90. 효모의 경우엔 0.88. 곰팡이의 경우엔, 일반적인 곰팡이의 경우엔 0.80이었습니다. 근데 내건성 곰팡이래요. 내건성. 건조한 환경에 잘 버티는 곰팡이래요. 그럼 0.80보다 낮을 거예요. 0.70 아니면 0.65인데 이게 조금 어려웠겠죠. 정답은 0.65입니다. 0.65 수분활성도에서도 곰팡이가 생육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계산 문제예요. 여러분들 계산 문제를 항상 어려워하는데 한번 간단한 수학을 같이 넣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0%의 고형분을 함유하고 있대요. 이미. 이게 100kg가 있어요. 그럼 고형분이 얼마나 있죠? 100 곱하기 0.6, 60kg가 고형분이네요. 그리고 45% 고형분을 함유하고 있는 최종 제품을 얻고 싶대요. 그래서 15% 고형분을 함유하고 있는 오렌지 주스를 첨가했어요. 자, 얘를 얼마나 넣어야 될지, 얘가 x가 있죠. 얼마나 넣어야 되냐 했기 때문에 x고 15%이기 때문에 더하기 0.15 x를 해주면, 자, 얘가 x가 들어갔죠. 근데 45%래요. 전체 양에서 45를 0.45를 곱해줘야겠죠. 근데 전체 양이 바뀌었어요. 아까 100kg였는데 100 더하기 x가 되겠죠. 자, 이렇게 구하면 될 거예요. 우리 이거를 한번 풀어볼게요. 왼쪽에는 60 더하기 0.15x 그대로고 이건 곱해줘야겠죠. 45고 얘는 0.45x입니다. 자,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고 얘를 이쪽으로 넘겨줘 볼게요. 그러면 얘를 넘어가면 얘는 0.3x고 얘는 15가 나오네요. 그럼 x는 몇이에요? X는 50kg이네요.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풀이 과정에 집중해서 보시고요. 여러분이 이런 수식을 이 문제로부터 도출할 수 있느냐가 중요하겠어요. 이런 수식을 쓸 수 있는 연습을 여러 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제빵 공정에서 처음에 밀가루를 채로 치죠. 밀가루를 채로 치는 이유. 여러분이 가장 쉽게 생각하는 건 불순물 제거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에 밀가루에 불순물이 있는 경우 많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빵 공정에서 채로 치는 이유는 산소를 풍부하게 함유시키기 위해서요. 산소를 넣어주기 위해서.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식품 냉동에서 냉동곡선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냉동곡선은 어떻게 나타나냐면 이렇게 X축에는 시간이 나오고요. Y축엔 온도가 나와요. 좀 시간에 따라서 온도가 천천히 내려가는 경우가 있고 온도가 빨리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천천히 내려가는 경우를 무슨 동결이라고 불러요? 완만 동결이라고 부르고요. 빨리 급속하게 냉동시키는 걸 급속 동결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냉동 곡선은 뭐와 뭐에 대한 곡선이에요? 시간과 온도에 대한 곡선입니다. 그러면 식품이 냉동되는 과정을 시간과 온도의 관계식으로 나타내는 게 맞는 설명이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밀가루 반죽의 점탄성을 측정하는 장치를 물어보고 있어요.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 식품화학에서도 많이 나왔던 문제인데 같이 보겠습니다. 먼저 1번에 나와 있는 아밀로그래프의 경우엔 점탄성 측정 아니죠.
밀가루를 호화시키는 겁니다. 호화시킬 때 뭐를 측정하는 거예요? 점도를 측정하는 게 아밀로그래프. Extenso에 집중하라고 그랬습니다. Extenso는 뭐예요? 신장시키는 거죠. 늘리는 거예요. 신장성을 측정하는 게 extensograph입니다. 3번에 나와 있는 farinograph, 이게 바로 밀가루에 있어서 점탄성을 측정해서 강력분과 박력분을 판별하는 겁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분유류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분유, 여러분 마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건데 분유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분유라고 하는 건 원유나 탈지유, 지방을 뺀 유에 그대로 또는 식품 첨가물을 넣어서 가공한 분말이 맞습니다. 우리 이걸 분유라고 부르죠. 전지분유는 원유에서 수분만 제거해서 만든 걸 전지분유라고 부르죠. 원유 100%로 만든 거예요. 가당 분유는 뭐에 넣었어요? 가했습니다. 뭐를? 당을. 원유에 설탕이나 과당, 포도당 등을 가하고 분말화한 게 가당 분유가 맞습니다. 장기 저장에 적합한 분유의 수분 함량은 6에서 10%는 조금 높아요. 몇 프로 미만이어야 돼요? 5% 미만이어야 됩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어육 가공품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류, 해산물도 여러 가지 가공품으로 만들어 먹습니다. 여러 가지 가공품이 있는데 훈제품은 잘 알겠죠? 훈연시키는 거죠. 염장품은 뭐 넣는 거예요? 소금 넣는 거. 건제품은 건조시키는 거. 소금 넣는 거는 염장품하고 연제품이 있을 텐데 이 중에서 소금과 함께 갈아서 조미료하고 보강재료 넣는 거 뭐예요? 이거? 어묵 얘기하는 거예요. 어묵은 네 가지 중에 뭐가 되겠어요? 수산 연제품에 됩니다. 정답은 4번 수산 연제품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뭐예요? 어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과즙의 청징 방법이에요. 청징은 clarification, 즉 여과와 비슷하게 필요 없는 불순물 같은 걸 제거해주는 과정을 얘기합니다. 뭐 만들 때? 과일 주스 만들 때. 자, 그 중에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 있어요. pectinase, 효소를 이용할 수도 있고요. 난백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규조토 또는 젤라틴 및 탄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가지 모두 다 과즙, 과일 주스의 청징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의 방법은 색소랑 비타민을 흡착해서 빼내요. 따라서 향이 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규조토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규조토를 사용하게 되면 색소랑 비타민을 흡착시키기 때문에 색소 비타민의 손실이 가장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답은 3번 규조토의 사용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마찬가지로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차근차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출성형기로 공급되는 원료의 수분 함량을 15%로 맞춰보자 한대요. 목표는 15%예요. 원래는 10%였대요. 수분 함량이. 근데 물을 조금 더 넣어서 15%로 맞춰주고 싶대요. 물을 얼마나 넣어야 되냐라고 하는 게 문제죠.
자, 그러면 원래 있던 분말을 1kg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원래 분말이 1kg예요. 그러면 수분 함량이 얼마나 있겠어요? 1kg에 10%니까 0.1kg이 원래 있던 수분 함량입니다. 자, 여기에 물을 추가해 줄 거예요. 더하기 물을 x만큼 추가해 주면 여기에 0.15%가 되겠죠. 15%니까 0.15 곱하기 원래 1kg인데 물이 들어갔어요. 얼마만큼? x만큼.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식을 적어주고 풀어야겠습니다. 풀어보면 이거는 0.1 더하기 x고 오른쪽은 0.15 더하기 0.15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풀 수 있겠죠? 요 x를 이동시키면 x에서 0.15x 빼면 몇이에요? 0.85x입니다. 요거는 이쪽으로 옮기면 되겠죠? 0.15에서 0.1 빼면 0.05예요. 요 x 구해주면 정답은 네 가지 중에 0.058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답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문제로부터 다음과 같은 식을 세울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문제로부터 어떤 식을 도출할 수 있는지 이 연습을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60번 문제까지 해서 2018년 4월 28일에 출제되었던 식품산업기사 중에 식품가공학 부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조금 어려웠거나 이해가 충분히 안 됐던 부분은 댓글이나 또는 메일로 질의 주시면 추가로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